탈리아가 라이즈 상대로 박아놓고, 야, 아, 이건 선 넘었죠.
라이즈가 안 나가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판테온 궁극기가 뭔가 상황이 안 나와서 활용이 좀 어려워요.
이건 선 넘었죠.
시도를 한번 해봅니다. 네, 그래서 먼저 호프를 못 나갔어요, 호프가.
와, 진짜 단 한 번의 실수도 놓치지 않습니다. 이건 진짜로. 그냥
그럼 둘 다 잡을 수 있어요.
네.
여기서의 디테일 제가 이제 정확히 무슨 오더가 나왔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자, 첫 번째로 T1 입장에서는 top을 먼저 밀어놨죠. 그러니까 양 팀의 생각을 알려드릴게요. T1은 top을 밀러 온 게 오너 선수가 어쨌든 top push를 봐주러 온 거야. 그래서 뒤에 숨어있죠. 보면 벽 뒤에. 이게 벽 뒤에 숨어있고 이게 안 보여요. 이게 이 시야에 지금 딱 이 벽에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위쪽에 누가 있을까봐 지금 살짝 걱정을 하는 것 같아. 뭐 라이즈 궁 떨어지는 것도 좀 걱정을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최대한 안 보여줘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쪽에 지금 판테온이 보여버리면 이 강가 쪽에 지금 라칸 바루스 쪽에 판테온이 확실히 없다는 정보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에이엘이 뚫고 들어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정보를 안 주려고 여기 최대한 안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하는 거야. 탈리아도 봐주고 강가도 봐준다는 그런 느낌의 무언의 압박을 적한테 심어주는 거죠. 그래서 에이엘 입장에서는 지금 탈리아가 top을 밀고 있으니까 아, 여기 강가를 시야를 한번 뚫어보자. 그래서 이제 T1은 무슨 생각이냐, top을 밀어놨으니까 딱 보면은 아직은 라이즈가 안 보이거든요. 아직? 아직은 라이즈가 안 보이는데 라이즈가 top에 슬슬 올 걸 알아. 그리고 보면은 지금 이즈리얼이 앞비전을 박았어요. 심지어 앞비전을 박았고 지금 이제 top에 라이즈가 보이거든요. 여기서 야, 이거 얘네 선 넘었다. 그리고 보면 여기서 키아나 위치도 노출이 됐고요. 네, 그래서 인원수가 확실히 체크가 됐으니까 이 순간 지금 바로 비전을 쓴 순간 판단이 되는 거야. 야, 이거 얘네 선 넘었다. 그래서 바로 라칸이 고민도 안 하고 궁 받고 탈리아 궁 깔리면서 이제 판테온 바로 합류하고 드르르르륵 해서 왔는데 이제 이즈리얼이 벽풀 한번 박아주면서 벽풀 박으면서 죽는 모습. 그러니까 이 판단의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 그러니까 미드라이너가 오리아나, 라이즈, 탈리아, 아지 이런 애들이 나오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딱 이 상황에서 이 라인을 먼저 밀 수 있냐 없냐가 성공권으로 갈리기 때문에 그게 교전 주도권이든 푸시 주도권이든 어떤 방식의 주도권이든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이 일 순위로 딱 설정되는 게 지금 메타에서 중요한 그런 포인트예요.